포리교회 유치부 어린이예배 곧 시작합니다. 함께 달콤송과 이달의 꿈송 씩씩하게 불러요.
달고 오묘한 그 말씀 내게 주신 귀한 말씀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시죠. 모두 함께 떠나요 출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 디모데전후 디도 빌레몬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 요한 일, 이, 삼, 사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모두 합해 육십육 권. 아름답고 귀한 말씀 내 삶을 이끄시죠. 아름답고 귀한 말씀 내 삶을 인도하죠. 귀하고 복된 말씀 속 구원의 이야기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구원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라라라라라라라 구원의 하나님, 달고 묘한 말씀 속 구원의 이야기. 라라라라라라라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 우리와 함께 늘 함께 하시죠.
One, two, three, four.
귀하고 복된 말씀 속 구원의 이야기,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구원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라라라라라라라 구원의 하나님, 달고 묘한 말씀 속 구원의 이야기. 라라라라라라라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 우리와 함께 늘 함께 하시죠. 라라라라라라라 구원의 하나님, 달고 묘한 말씀 속 구원의 이야기. 라라라라라라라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 우리와 함께 늘 함께 하시죠.
네, 유월 첫 번째 주 포리교회 유치부 어린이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노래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현숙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들에게 예배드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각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돕는 부모님에게도 함께 해주셔서 같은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지난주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서 아, 아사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아사왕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더 든든히 세워가고 싫어하시는 일은 다 버렸던 것처럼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더 굳세게 든든히 세워가게 하시고 싫어하시는 일은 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멘.
하나님, 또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실 때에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삶의 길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친구들 잘 지냈죠? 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따라해보세요. 구원자 하나님께 기도해요. 다시 한번, 구원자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래요. 구원자 하나님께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역대하 이십 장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요. 오늘 우리가 외워야 될 말씀, 자, 한마디씩 저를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주시겠어요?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잘 따라 읽어줬어요. 한 주간 잘 지냈죠? 저런 토끼가 늪에 빠졌네요. 빠져나오려고 움직일수록 점점 더 빠져들어가는 것 같아요. 토끼 혼자서는 빠져나올 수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죠? 그래요. 누군가 도와주어야겠죠? 늪 밖에서 토끼를 잡고 영차 영차 당기면 토끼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걸 구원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구원. 네. 이번 주부터 우리 한 달간 구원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이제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두 개의 나라로 갈라지게 되었어요. 북쪽에 있는 나라 이름은 이스라엘이고 또 남쪽에 있는 나라 이름은 유다라고 불렸죠. 남유다에는 여러 왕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는 하나님을 잘 따르는 왕도 있었지만 하나님 외에 이방신을 섬기기도 하는 왕도 있었어요. 하나님을 따르는 왕을 선한 왕이라고 해요. 저는 하나님을 따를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릅니다. 이 왕의 이름은 여호사밧이에요. 아사 왕을 이어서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어요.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따르는 선한 왕이었어요. 여호사밧은 아사처럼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나라 안에 있는 산당과 아세라 우상들을 모두 없앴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다 백성을 가르쳤어요. 모압, 암몬, 다원 사람들이 함께 큰 군대를 모아서 쳐들어왔어요. 오, 어떡하죠? 여호사밧은 두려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어려움에 빠진 남유다 모든 백성을 모이라고 하고 모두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명령했어요.
여호사밧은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힘이 강하신 분이십니다. 저들이 우리를 이 땅에서 내쫓으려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저 큰 군대에 맞설 힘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여호사밧의 이 간절한 기도를 누가 들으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들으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야하시엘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이 군대가 아무리 크다 해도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전쟁은 나 하나님의 전쟁이다. 내일 전쟁터로 나가라. 그곳에 자리를 지키고 굳게 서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것을 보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이 유다의 전쟁이라 하지 않으셨어요. 누구의 전쟁이라고 하셨죠? 맞아요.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남유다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전쟁에서 구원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말씀을 들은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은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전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암몬과 모압, 세일의 군사들을 치시고 패배하게 하셨어요. 이 소문이 널리 퍼져서 다른 나라들이 그것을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모든 다른 나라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했고 여호사밧의 유다 나라는 평화롭게 되었어요. 여러분, 여호사밧에게 어떤 일이 있었죠? 그렇죠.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두려움에 빠졌죠. 두려움에 빠졌을 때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부모님에게 달려가거나 울어버리곤 하죠. 근데 여호사밧은 어떻게 했죠? 네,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두려움 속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시란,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호사밧은 어, 알고 있었어요. 여호사밧은 자신의 힘, 자신의 지혜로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도와주실 하나님께 기댔어요. 구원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모두 다 해주실 것을 온전히 믿는 것이에요.
친구들, 늪에 빠졌던 토끼 기억하나요? 만약 토끼가 도와주는 사람의 손을 잡지 않고 계속 혼자서 발버둥 쳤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더 깊이 빠졌겠죠? 아, 토끼는 온전히 도와주는 사람을 믿고 몸을 맡겨야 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일, 두려운 일이 생겼을 때 내가 혼자 해보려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힘이 있으신 분이에요. 여호사밧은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어요. 그래서 무엇을 했죠? 맞아요. 기도했죠. 온 유다 백성과 함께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남유다와 함께 하셔서 다른 모든 나라들이 남유다를 두려워하게 하셨어요. 친구들, 우리도 여호사밧처럼 기도할 수 있어요. 어려운 일, 두려운 일이 생겼을 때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병원에 가야 할 때, 넘어졌을 때, 또 형 누나와 싸웠을 때, 때로는 깜깜한 밤 무서운 꿈을 꿨을 때, 이렇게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무서운 일이 있죠? 이때 누구를 생각하죠? 맞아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 따라 해볼까요? 큰 소리로. 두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다시 한번, 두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잘 따라 해줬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거죠? 약속? 아멘. 그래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해요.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구원자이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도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처럼 두려운 일을 만나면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게 해주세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했던 여호사밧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세상 무엇보다도 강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두려움을 이겨내게 해주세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요송 힘차게 따라 부르면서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아멘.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아멘.
기도는 이영희 선생님이 인도해 주시겠어요? 여러분들 어, 예배 마치고 어, 공과하는 사진 어, 밴드에 올려주시면 추첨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예배 끝난 후 엄마 아빠에게 어, 꿈토리 보여주세요. 그래서 꿈토리 보면서 어, 저와 나눈 하나님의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해요. 자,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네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와 또 축복의 노래 함께 부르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